전대인의 기대로 대로 총학. 안녕하십니까?
학우님들의 기대로 더 나은 전대로 향하는 전북대학교 제오십육 대 기호 일 번 대로총학생회 총학생회장 후보 정태현,
부총학생장 후보 이정찬입니다. 저희 대로총학생회는 학우님들의 기대에 부응하고 더 나은 전대를 만들기 위한 백 초 공약을 준비하였습니다.
첫 번째는 글로벌 기업 탐방 프로그램입니다. 이제는 국내뿐만이 아니라 해외 기업 탐방 프로그램도 선보이도록 하겠습니다. 해외 기업 탐방 프로그램을 통해 새로운 경험과 다양한 문화 교류의 장을 마련하도록 하겠습니다.
두 번째로 수강 신청 상한 학점 기준 완화입니다. 기존 초과 학점을 취득하기 위해서는 직전 학기에 사 점 영의 평점 평균을 맞았어야 하였습니다. 하지만 수강 신청 상한 학점 기준을 완화시켜서 학우님들께서 초과 학점을 좀 더 손쉽게 취득하여 학점을 좀 더 수월하게 채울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세 번째는 제휴 영역 확대입니다. 학우님들의 니즈를 반영하여 닭가슴살, 운동복 등 다양한 제휴 영역을 선보이도록 하겠습니다.
네 번째로 지방거점 국립대학 연계 프로그램 확대입니다. 타 지거국 학생들과 전북대학교 학생들이 함께 현재 살고 있는 지역 현안들에 대한 문제점을 모색하고 해결 방안을 찾는 다양한 프로그램들을 확보하고자 합니다.
다섯 번째는 교내 불평사항 개선 전대가 원하는 대로입니다. 현재 전북대학교 학우님들께서는 노후화된 시설, 필요물품 부재 등 많은 불편함을 겪고 계십니다. 저희 대로 총학생회는 이런 학우님들의 불편함을 직접 듣고 개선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대로 총학생회는 다양한 목표를 향해 나아가고 있는 학우님들의 큰 길이 되겠습니다. 지금까지 학우님들의 기대로 더 나은 전대로 향하는 전북대학교 제오십육 대 기호 일 번 대로총학생회 총학생회 후보 정태현,
부총학생장 후보 이정찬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